짠! 안녕하세요. 내일은 채집왕입니다. 오늘은 장수풍뎅이 잡기 컨텐츠를 해볼 건데 오랜만에 장수풍뎅이 잡기 컨텐츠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왔는데 과연 사슴벌레가 잡을지 아니면 장수풍뎅이 더 많이 잡을지 궁금합니다. 가보세요. Let's go. 여러분, 사슴벌레가 발견했어요. 어떤 게 소형이지만 건강해요. 덥세 덥세.
보여주세요. 앞으로 해서 보여주세요.
어때요?
오, 좋아요.
잠깐만요. 여기 아까 독일 바퀴가 있었어요. 여러분, 바퀴벌레 싫어하시죠? 독일 바퀴 있어요. 독일 바퀴. 여기요, 독일 바퀴.
만지지 마.
제가
오늘 채집 사슴벌레 대
성공입니다. 한 번만. 뭐야? 싸! 잠깐만요. 뭐야, 톱사가 바로 도망가니까 잠깐만요. 일어나봐요. 이렇게 싸우는 모습이 가끔 이렇게 참나무에서 발견돼요. 이렇게 싸우거든요, 가끔. 장수풍뎅이가 이렇게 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도망간다.
이거 안 보여주네?
아니, 카메라를 자꾸 가리면 어떡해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이런 장수풍뎅이들은
아니, 촬영을 많이 안 해봐서 그래.
이렇게요. 이렇게 많이 날리거든요. 아, 누가 이길까요? 오! 강력한 파워를 보여줍니다. 아!
도망갑니다.
안보!
오, 오. 오, 야, 그만. 도망가네.
잠깐만. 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